대장군! 야야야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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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가가가가 빠겨! 아! 아우! 뭐야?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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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! 아! 아 깜짝이야. <laughs> 아니, 아니 진짜 진짜네. 응? 빠가웃! 여기일 텐데? 맞네, 여기네.
Good.
엠팔구인가? 어? 울트라? 왜 이렇게 애들이 점점 갈수록 미쳐가냐? 나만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, 나만 이상하게 생각한 거 아니죠? 뭔 개판이요. 아, 가, 가자. 난 뭐 기다. 타임. 발소리 방금 위에서. 아, 위에 있나 본데? 아, 위에 있네요. 오, 난리는 씨.
Good.
아, 똥쟁이 씨. 아! 와!
재장전! 아! <laughs> 아! 야, 돈 들어왔다. 리액션 해라. 인기 엄청 많네, 비숍이. 이거 뛰어가네요. 어, 어디 있는 거야, 씨. <laughs> 안에 있네요. 저 위에도 있는데?
Good.
정말 쓰레기입니다. 예. 정말 쓰레기예요. <laughs> 어, 기분 좋지 않은 광클이네요.
Good.
<clears throat> 아! 아! 그 안에 있네요.
Good.
헌터 나왔네. 와, 죽을 뻔했다. 아, 사십팔 레벨이네요. 높다, 가, 레벨.
뭐 나오질 않았네. 아! 아, 깜짝이야! 일반 스키보네요. 아, 레이더가 뭐 아무나 안 나오냐? 마크방 열려있나? 누구냐 너? 아이 씨, 깜짝이야! 아! 아, 거기서 헤드 맞냐?
좋아요와 구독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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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힘들어.